어, 요즘 어, 코로나십구가 다시 유행하고 있다고 하는 소식을 듣습니다. 우리 주변에도 많은 분들이 코로나십구에 감염되어서 어려움을 겪으셨다고 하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물론 처음에 코로나십구가 발생하고 유행했을 때 같은 위기의 상황은 아닐 것입니다. 지금은 코로나십구에 대한 진단키트도 있고 또 치료할 수 있는 약도 개발되었고 또 예방할 수 있는 백신도 개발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도 개인적으로 예방을 위한 습관을 생활화하고 잘 관리하는 것이 필요할 것입니다. 얼마 전에 이 뉴스에서 코로나십구가 다시 유행한다는 소식을 전하면서 가장 먼저 언급된 이야기가 진단키트의 소비가 급격하게 늘었고 부족해질 우려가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사람들이 코로나십구 증상을 겪으면서 감염 여부를 판단하기 위해서 진단키트를 많이 사고 사용했기 때문입니다. 진단키트는 내가 코로나십구에 감염되었는지 그렇지 않은지를 판별해 줍니다. 우리의 상태를 진단하고 판별해 주는 것이지요. 이를 통해서 치료의 필요성과 또 이후의 치료 활동을 결정해 줍니다. 그런 점에서 진단은 매우 중요한 그리고 필수적인 단계라고 하겠습니다. 진단이라고 하는 말의 사전적인 의미는 의사가 환자의 병 상태를 판단하는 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사람의 현재 상태를 정확하게 판단 내리는 일입니다. 코로나십구의 문제뿐만 아니라 모든 건강의 문제, 또 삶의 문제도 진단이 중요합니다. 정확하게 문제와 현재의 상태를 진단해야 이에 따른 치료와 문제 해결을 잘 할 수 있기 때문이지요. 우리의 신앙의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때로는 신앙의 문제에 있어서 어떤 어려움이나 문제 상황을 겪었을 때 그것을 정확하게 진단하는 것은 참으로 중요하고 필수적이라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정확한 진단을 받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우리는 어떻게 해야 정확하게 문제의 진단을 받을 수 있을까요?
병의 문제라면 최고의 의사나 최고의 병원을 찾아가야 할 것입니다. 많은 임상의 경험과 치료의 경험을 가진 의사와 또 최고의 시설을 갖추고 정확하게 진단할 수 있도록 진단하는 것을 돕는 좋은 병원을 찾는 것이 첫 번째 방법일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의 신앙 문제, 우리의 삶의 문제는 어떨까요? 정확하게 진단받기 위해서 우리는 어떤 방법이 필요할까요? 가장 좋은 방법은 하나님의 진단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문제를 진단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최고인 것은 하나님은 우리의 창조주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 인간을 만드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 인간을 존재케 하신 분이십니다. 그분은 오늘도 우리의 삶을 섭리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 인간의 모든 존재와 삶을 아십니다. 우리의 문제도 아시고 우리의 연약함도 아시고 우리의 인생의 길도 아십니다. 심지어 우리의 마음과 뜻, 우리의 생각도 하나님은 다 아십니다. 그래서 욥기의 말씀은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욥기 삼십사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그는 사람의 길을 주목하시며 사람의 모든 걸음을 감찰하시나니 행악자는 숨을 만한 흑암이나 사망의 그늘이 없느니라. 또한 시편 십일 편 사 절의 말씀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는 그의 성전에 계시고 여호와의 보좌는 하늘에 있으며 그의 눈이 인생을 통촉하시고 그의 안목이 그들을 감찰하시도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 인간의 문제는 하나님으로부터 진단받을 때 가장 정확합니다. 그런 점에서 오늘 우리가 보는 말씀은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진단으로 가득 차 있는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의 진단은 첫 번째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문제를 하나님이 진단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의 진단은 우리 모든 인간을 또한 향합니다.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진단은 인간의 본질적인 문제를 계시하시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문제는 모든 인간의 문제를 계시하는 거예요.
또한 이스라엘의 문제에서 제시되는 하나님의 진단은 모든 인간의 문제를 진단하시는 하나님의 이중적인 메시지를, 메시지의 성격, 성격을 갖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문제를 통해서 우리 인간의 문제를 보게 하시며 이스라엘 백성들의 문제의 진단을 통해서 우리 인간의 본질적인 문제를 하나님은 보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문제 진단은 그들이 겪은 역사적인 고난을 배경으로 합니다. 이스라엘의 패망입니다. 예레미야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 이스라엘은 나라가 망하고 수많은 사람이 포로로 끌려가는 역사적인 시련에 직면해 있었습니다. 이 혹독한 역사적인 시련 앞에서 많은 사람들은 혼란스러워하고 절망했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했습니다. 그들이 지금까지 생각했던 것은 우리는 하나님의 택하신 자들이다. 하나님의 선물, 선민이다. 그래서 이 나라는 영원할 것이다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러한 생각은 처참하게 무너졌습니다. 그들은 부정한 이방의 나라 바벨론과 앗수르에 의해서 처참하게 무너졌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자랑했던 성전은 더럽혀졌고 파괴되었습니다. 예루살렘 성은 황폐해졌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포로로 끌려가는 비참한, 비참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런 일이 왜 일어났을까요? 하나님을 믿는다고 생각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문제를 어떻게 바라봐야 할까요? 그들이 믿었던 하나님의 전능하심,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그분의 능력의 팔은 어디로 사라졌다는 말입니까? 수많은 사람들은 이 현실의 문제 앞에서 신앙의 혼란을 겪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의 능력을 부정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했습니다. 하나님의 존재를 부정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불평과 원망의 말, 불신의 말을 쏟아냈습니다. 오늘 말씀은 바로 이 일에 대한 하나님의 진단이며 해답입니다. 하나님의 진단은 이스라엘의 죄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예레미야 십칠 장 삼 절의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들에, 들에 있는 나의 산아, 내 온 영토의 죄로 말미암아 내 재산과 내 모든 보물과 산당들로 노략을 당하게 하리니.
내 온 영토의 죄로 말미암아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 죄로 인해서 내가 내 재산과 내 모든 보물과 산당들로 노략을 당하게 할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또한 이어지는 사 절의 말씀에서는 이렇게 덧붙이십니다. 내가 네게 준 내 기업에서 내 손을 뗄 것이며 또 내가 너로 하여금 너의 알지 못하는 땅에서 내 원수를 섬기게 하리니 이는 너희가 내 노를 맹렬하게 하여 영원히 타는 불을 일으켰음이라. 내가 너에게 준 기업 이스라엘에서 손을 뗄 것이다. 너는 알지 못하는 땅에서 내 원수를 섬기게 될 것이다. 왜냐하면 너희들이 나의 노를 맹렬히 불타오르게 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로 인해서 너희에게 이런 결과가 일어났다. 내가 너희에게 이렇게 행했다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구체적으로 드러내십니다. 그들의 죄는 하나님을 버린 것입니다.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숭배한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버리고 사람을 의지하면서 어리석게 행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들의 이러한 행동이 왜 어리석은지를 분명하게 가르쳐 주십니다. 하나님은 그 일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의지한 것들의 실체를 드러내심으로 알리십니다. 오 절의 말씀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무릇 사람을 믿으며 육신으로 그 힘을 삼고 마음이 여호와에게서 떠난 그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라. 여기서 중요한 말씀이 무릇 사람을 믿으며 육신으로 그 힘을 삼고라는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첫 번째 문제는 사람을 믿은 것입니다. 이 사람을 믿었다는 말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과 앗수르의 위협 앞에서 애굽을 믿고 그들을 의지한 것이 첫 번째입니다. 하나님보다 애굽의 존재를 더 의지한 것이지요. 또한 그들 자신의 힘을 믿은 것입니다. 하나님 없이 자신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고 하나님 없이 내 스스로 잘할 수 있고 잘 살 수 있다고 하나님을 부정하면서 살아가는 삶의 방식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들이 믿은 이 사람이라고 하는 존재의 실체입니다. 하나님은 이 사람이라고 하는 존재의 실체는 육신이라고 말합니다. 사람은 육신이다.
너희는 사람을 의지하는데 그 사람이라고 하는 존재는 육신의 존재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람은 육신이다. 하나님의 진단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게 하시는 인간 존재의 진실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이 사람이 육신이라고 하는 말은 무엇을 의미하는 말씀일까요? 하나님은 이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엇을 깨닫게 하시기 원하시는 걸까요? 너희가 믿은 사람은 육신이다. 이 말에서 이 육신이라고 하는 말은, 육신, 육체라고 하는 말은 뼈나 힘줄이 없는 상태를 말합니다. 뼈나 힘줄이 없는 상태. 한마디로 말해서 전혀 힘이 없는 상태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의지하는 것들이 육신처럼 뼈나 힘이 없는 존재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의 몸이 뼈와 힘줄이 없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것은 한마디로 살덩어리밖에 되지 않습니다. 아무런 힘이 없습니다. 움직이지도 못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보다 더 의지했던 것들이 이와 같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힘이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도울 힘이 없습니다. 그것을 의지한다고 하는 것은 희망이 없는 일입니다. 또한 육신은 썩어 없어질 존재라고 하는 말씀을 의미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육신을 흙으로 빚으셨습니다. 그 속에 생기, 즉 생명을 불어넣으셔서 살아 움직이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생명이 다했을 때 우리의 육신은 다시 흙으로 돌아가게 하셨습니다. 결국 육신은 다시 흙으로 돌아갈 존재입니다. 썩어 없어질 존재입니다. 사람은 육신이다. 너희가 의지하는 사람은 육신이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의지했던 것들이 바로 그러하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썩어 없어질 존재들입니다. 영원하지도 않고 금방 사라질 존재들입니다. 그러니 그것을 의지하고 그것을 붙잡고 사는 삶은 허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실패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한 일에 대한 하나님의 진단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버리고 의지한 것들에 대한 실체를 진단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또한 우리 인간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것들에 대한 하나님의 진단입니다. 뼈와 힘줄이 없는 무력한 존재, 결국은 썩어 없어질 생명 없는 존재입니다. 그런 존재를 의지하는 삶은 결국 실패할 수밖에 없는 것이 너무나 자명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어지는 말씀에서 두 인생의 길을 비교하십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인생과 도울 힘이 없는 육신을 의지하는 인생의 차이입니다. 하나님은 그 두 인생길을 오 절로부터 십일 절의 말씀에 사막의 떨기나무와 물 가운데 심겨진 나무를 비교함을 통해서 우리로 하여금 깨우칩니다. 육 절의 말씀은 이렇게 말씀해요. 그는 사막의 떨기나무 같아서 좋은 일이 오는 것을 보지 못하고 광야 간조한 곳, 건건한 땅, 사람이 살지 않는 땅에 살리라. 도울 힘이 없는 육신을 의지하는 인생의 결과입니다. 좋은 일이 오는 것을 보지 못하고 광야 간조한 곳, 건건한 땅, 사람이 살지 않는 땅에 살리라. 열매 없는 인생입니다. 생명의 결실이 없는 인생입니다. 그 마지막은 결국 말라 죽고 마는 나무인 거예요. 여러분, 요즘에 전에 없는 폭염이 계속되었습니다. 이런 무더위에 사람들도 생활하기 어렵지만 나무나 식물들을 보면 그 폭염의 열기가 얼마나 그, 얼마나 그 열기가 큰지를 실감합니다. 뜨거운 햇빛에 노출되어 있으면 하루만 물을 안 주어도 금방 말라 비틀어지고 죽고 맙니다. 그런데 사막의 폭염에 놓인 식물은 얼마나 그 정도가 심하겠습니까? 금방 타서 죽고 말 것입니다. 물이 없는 생명이 그런 것처럼 하나님 없는 인생, 하나님을 버리고 헛된 것을 의지하고 사는 인생이 이와 같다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반면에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의뢰하는 사람은 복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칠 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은 팔 절에서 그런 삶을 이렇게 비유하고 계십니다. 그는 물가에 심어진 나무가 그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그 잎이 청청하며 가무는 해에도 걱정이 없고 결실이 그치지 아니함 같으리라. 물가에 심겨진 나무, 이 나무는 폭염이나 가뭄이 와도 전혀 두려워하거나 걱정하지 않습니다. 무성한 잎사귀와 풍성한 열매를 오히려 맺습니다. 그 이유는 물가에 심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 뿌리가 강변에 뻗쳐서 충분한 물을 공급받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사람이 이와 같다 말씀하십니다. 복된 인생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러면 우리는 어떤 인생을 살아야 하겠습니까? 여러분은 어떤 인생을 사시기 원하십니까?
우리는 복된 인생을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와 같은 인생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이겠습니까? 여호와를 의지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을 의뢰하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선지자가 이 하나님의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크나큰 시련에 직면해 있었습니다. 혹독한 인생의 실패 앞에서 탄식하며 절망했습니다. 그 시련과 실패 때문에 그들은 하나님을 원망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짜 해야 할 일은 원망과 불평이 아닙니다. 절망하고 좌절하면서 하나님을 불신하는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이 해야 할 것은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그들의 삶의 문제를 똑바로 진단하는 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의지했던 것들의 실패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깨닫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의지하는 사람, 너희가 의지하는 것들은 육신이다. 뼈와 힘줄이 없는 육신이다. 도울 힘이 없는 것들이다. 그런 인생의 현실, 그런 인생의 미래는 마치 사막의 떨기나무 같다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이 해야 할 일은 하나님이 하나님의 인생 해답을 듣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의지하는 것, 여호와를 의뢰하는 사람의 복된 인생을 깨닫는 것입니다. 그 복된 미래를 깨닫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는 물가에 심어진 나무가 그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그 잎이 청청하며 가무는 해에도 걱정이 없고 결실이 그치지 아니함 같으리라. 성도 여러분, 사실 우리의 삶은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실패도 있습니다. 그 인생의 실패와 문제, 문제로 인해서 낙심하기도 하고 아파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이때에 더 필요한 것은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인생의 진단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그 말씀에 순종해서 믿음으로 새롭게 결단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교훈이 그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 그러합니다. 그런 삶은 복된 삶입니다. 그런 삶은 소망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인생을 복되게 하실 것이기, 하나님께서 그 인생을 복되게 하실 것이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오늘 예레미야 선지자의 마지막 고백은 소망으로 마치고 있음을 보여주는 거예요. 십삼 절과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의 소망이신 여호와, 무릇 주를 버리는 자는 다 수치를 당할 것이라. 무릇 여호와를 떠나는 자는 흙의 기록이 되오리니 이는 생수의 근원이신 여호와를 버림이니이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찬송이시오니 나를 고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낫겠나이다. 나를 구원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구원을 얻으리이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가장 절망 큰, 가장 큰 절망과 실패 앞에 있었지만 그의 마지막은 소망이고 감사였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에게 주시는 인생의 진단 말씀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주신 그 말씀에 순종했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인생의 소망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도 그래야 합니다. 우리의 소망은 하나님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구원은 하나님께 있기 때문입니다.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삶이 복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 인생의 길로 우리를 초청하십니다. 너희도 그렇게 살라고 하는 거예요. 너희도 그 하나님 안에 있는 구원의 은혜, 그 소망을 바라보고 살아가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우리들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진단하시는 주의 말씀, 그 말씀을 듣고 우리가 의지하는 것들의 헛됨을 다시금 고백하면서 오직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으로 결단해야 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의 결단이 그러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하여서 여러분도 하나님의 소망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구원의 은혜 안에서 복된 인생 살아가는 삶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 때 오늘 말씀을 붙잡고 통성으로 잠깐 기도하죠. 하나님, 오늘 우리의 삶에서도 하나님께서